안녕하세요. 크루투데이 지영쌤입니다. 어, 오늘 인하공전 합격자 발표가 있었고, 뭐 인하공전 이외에도 많은 학교의 합격자 발표가 있었는데, 어, 좋은 결과를 얻은 친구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감사하게도 저와 구, 공, 같이 준비를 했던 학생들 중에 인하공전 최초 합격 항공운항과랑 항공경영과를 한 명씩 합격을 하게 되어서 어, 이 학생들이 좀 어떻게 합격을 하게 되었고, 면접 때 받은 질문은 무엇이었고, 제가 생각하는 합격의 이유는 어, 어떤 것인 것 같은지 어, 좀 알려드리고 여러분이 수시 이 차를 준비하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제가 수시 일 차 때 인공 준비했던 친구들의 좀 이야기를 좀 들려드릴게요. 어, 이번에 항공운항과를 합격한 학생은요, 영어 특기자 전용으로 지원을 했고요. 일단 그 학생의 토익 점수는 칠백오십오 점이었습니다. 어, 토익 점수가 물론 중요는 하지만 음, 면접도 정말 중요한 부분이니까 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대신에 하, 더 낮은 점수는 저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음, 좀 최대한 토익은 못해도 칠백은 넘으셔야 되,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이 친구가 받았던 질문은 어, 첫 번째는 지원 동기였고요. 지원 동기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이전에도 업데이트 했지만 영어를 활용해도 좋고 사자성어를 활용해도 좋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, 지원 동기 답변할 때 사자성어 활용해서 답변을 했고, 두 번째 질문은 어, 홈페이지에서 좋았던 점, 홈페이지에서 도움받았던 점을 물어보셨다고 합니다. 근데 이거를 이 학생은 칠 번이었고 사 번, 칠 번은 이 질문이었고 일 번, 삼 번은 어, 인터넷에서 어, 면접 준비하면서 도움받았던 것들 말해달라 라는 질문이었다고 합니다. 어, 일단 면접관 분들은 교수님이 아니시고 대한항공 임원분들이셨고 오 층의 가장 안쪽 방에서 면접을 봤다고 합니다. 어, 좀 이 학생은 그래도 본인을 면접관 분들이 좀 쳐다보시는 게 느껴졌다고 하시고, 어, 대신에 조금 답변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에는 한숨을 쉬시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. 그래도 본인이 말할 때는 그러지 않았고, 저를 본인을 쳐다봤을 때 계속 또 활짝 웃으려고 노력을 했다고 해요. 이렇게 저한테 면접 봤을 때 후기를 보내줬었는데, 제 생각에는 뭐 준비를 정말 철저히 한, 했기 때문에 잘 됐기도 했었고, 어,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조금은 좀 여유로운 느낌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 게 좀 합격에 어, 큰 요인이 되지 않았나 싶고요. 이 친구랑 항공경영과 붙었던 친구는 의외로 질문은 간단했다고 합니다. 이번에 항공경영 같은 경우는 경쟁률이 여학생들의 경우에는 그렇게 높지 않아가지고 팔 대 일이었나요? 칠 대 일이었나요? 진짜 좀 경쟁률이 낮다 보니까 정말 화이팅해서 면접을 간 친구인데, 질문 두 개는 지원 동기와 스트레스 해소 방법 두 개였다고 했습니다. 지원 동기는 거의 이제 필수기 때문에 항상 같이 준비를 많이 했고요. 저는 이 지원 동기에서 이 학생들의 최대한의 장점을 좀 어필할 수 있는 방법을 많이 찾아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스트레스 해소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요. 잘 했다고 하고, 이거는 뭐 매일 했던 질문들이고, 이 친구 내신은 대략 이 점 구에서 삼 점 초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항공경영 같은 경우는요, 여러분이 내신이 조금 높으시다면 저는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해 주, 추천해드리는 학-, 학과이고요. 여기는 취업률이 높다고 보시면 돼요. 사실 대한항공 지상직을, 어, 일반 공채, 그 다음에 여기 인하공전 항공경영학과 특채, 그 다음에 어, 서비스 인턴, 이렇게 세 가지로만 뽑고요. 나머지 지상직은 에어코리아라는 아웃소싱 직원들이거든요. 근데 이 두 가지 지상직은 좀 아예 다른 지상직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혹시나 항공경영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항공경영은 시사적인 문제, 이 친구는 받지 않았지만 그런 질문을 많이 물어보시니까 좀 염두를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발표가 나오고 제가 수업이 너무 늦게 끝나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만 촬영을 했는데요. 요런 내용들이 있었고요. 어, 제가 십일월 일일에 사무실 다시 이제 학원 확장해서 오픈하면서는 그 이후로 조금 학생들을 직접 만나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어, 도대체 어떤 느낌을 좀 받았고, 면접 볼 때 본인이 정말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만나서 물어볼 테니까요. 지금이 지금 이제 또 수시 이 차가 한 달도 안 남았잖아요. 음, 이럴 때일수록 제가 오늘 합격 못했던 친구들을 연락을 또 많이 받았는데, 아, 이럴 때일수록 진짜 더 마인드 컨트롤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어, 내가, 나는 떨어졌는데 쟤는 붙었네? 라는 생각 절대 하지 말고, 다음번에 또 어, 난 떨어졌는데 어떡하지? 이런 겨, 이렇게 걱정으로 계속 면접을 보다 보시면 점점 더 힘들어지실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조금 마인드 컨트롤 잘 하셔서, 어, 앞으로 있을 면접 잘 준비하시고, 아직 발표 안 난 학교들도 있잖아요. 뭐 물론 다른 학교 붙었던 친구들도 있지만 일단 인공이 제일 여러분한테는 첫, 첫 번째로 원하는 학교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, 정말 수시 이 차 때 붙는 친구들도 많으니까, 그리고 정말 정말 길게 끌고 가서 정시 때까지 인공 들어가는 친구들도 있으니까요. 일 차 실패했다고 너무 우울해하지 말고 조금만 더 힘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뭐 음, 수시 이 차와 관련돼서 수업과 관련된 문의사항은 제가 아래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요. 그쪽으로 좀 문의를 주시고요. 어, 근데 연락이 최대한 저는 빨리 한다고 하는데 일단은 저희 수업을 하고 있는 학생들이 먼저이기 때문에 좀 수업 중에는 답장이 느리니까 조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수시 이 차 때까지 조금 어떻게 하면 잘 준비할 수 있을지를 어, 저도 생각나는 것들이 있으면 영상을 업데이트를 많이 할 테니까요. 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. 우울해하지 말고 멘탈 관리 잘해서 좀 앞으로 있을 면접들 정말 많잖아요. 전략 잘 세워서 준비합시다. 알겠죠? 화이팅!